네, 필수문제 삼 번입니다. 자, 주어진 요 일 차 부등식의 해가 주어졌어요. 이때 A 값을 구하려고 한다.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일 번입니다. 요 일 차 부등식을 자, 풀어봐라. 그래서 그 해를 A를 사용하여 나타내시오 라고 했죠. 자, 그럼 우리가 앞에서 일 차 부등식 푸는 것처럼 하시면 돼요. 자, 미지수를 좌변으로 이항해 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일 차 항 보이시죠? 요 일 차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 주시고요. 자, 상수, 상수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해주시면 되죠. 자, 얘들아, 이항할 때 부호가 바뀌어요. 자, 부등호가 바뀌는 게 아니라 부호가 바뀌죠. 오케이. 그래서 마이너스 x 이항하면 예, 플러스 x로 바뀌고요. 부등호 안 바뀝니다. 그리고 플러스 a 이항하면 네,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. 자, 따라서 자, 삼 엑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요. 양변에 삼을 나눌게요. 부등호 안 바뀌죠. 여러분, 양수로 나눌 때 부등호 안 바뀝니다. 자, 따라서 자, 이 부등식을 풀었더니 해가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? 이 부등식의 해가 주어졌죠? 얘라고. 자, 근데 우리는 직접 풀었더니 이렇게 나왔죠. 맞습니까? 자, 부등호 방향 똑같은 거 보이시죠? 어, 요 녀석의 해가 이거고요. 우린 직접 풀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. 그럼 결국은 뭐하고 뭐가 같다는 소리야? 그죠? 이 마삼하고 어, 마삼 여기 보이시죠? 이 마삼 동그라미 해보실까요? 자, 얘하고 얘가 어떻다는 소리야? 같아야 되겠죠. 됐니? 자, 따라서 자, 적어봅시다. 마이너스 삼분의 a 하고요. 자, 마삼이 같아야 하더라. 어, 그럼 둘 다 뿔뿔로 바꿀 수 있죠? 양변에 삼을 곱하면은 네, a 값은 구가 되겠네요.